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게임 시작했습니다. 맵은 포트리스 천신 버전을 만든 건데 뭔가 버벅거리는데?
또 찾으셨어요?
이게 다크님인가? 두 분 다 고구려거든요. 복숭아군 그리고 다크 10. 먼저 경당 올라가는 다크, 마찬가지로 복숭아군도 경당이 올라가요. 이거는 이제 유저 패치가 아니라 기존에 있던 그 천년의신화 최종 버전. 아, 근데 막루를 박네요. 다크 10.
땔감이 떨어졌나요?
반면에 복숭아군은 경당 위에 무사 찍으면서 아무런 빌드가 올라가고 있지도 않고요.
네, 대기 중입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마찬가지로 무사로 정찰하고 있는 다크 10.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회의소는 하나, 본영은 하나만 지금 그걸로 떼고 있어요. 계세요.
예, 대기 중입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무래도 있던 맵이 아니라 제가 만든 맵이라서 지금 맵을 두 분 다 모르시는 것 같긴 한데,
예. 여기 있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어떻게든 일꾼 뽑으면서
땔감이 떨어졌나요?
하고 계신데, 복숭아군 고구려는 돈이 남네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말씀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서 경당 하나 더,
예, 대기 중입니다.
망루를 하나 더 받고 있는 다크 10.
예.
근데 복숭아군님은 의외로 정찰을 하고 계시긴 해요.
예, 대기 중입니다.
물론 지금 상대 앞마당 그쪽 지역이긴 하지만 회의소 하나 올라갑니다.
예.
다 복숭아
예.
출구를 드디어 찾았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맵을 좀 개선하긴 해야 되는데 이게 인공지능이 좀 구리다 보니까 여기다 이런 데다가 나무를 좀 박아가지고 나무를 캐면 멀티로 진출할 수 있게끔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이 두 분은 예전에 HQ넷이 있었을 때 게임을 하셨던 분들이시고,
땔감이 떨어졌나요?
옛날에 하셨던 분이 복귀하신 그런 케이스죠. 무사가 상당히 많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다만 일꾼이 좀 딸려요.
여기 있습니다. 예.
인구수는 복숭아군님이 더 많은데
여기 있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예.
자원은 다크님이 좀 더 많고요. 시장 올라갑니다. 아직까지 1경당
예.
정찰이 완료가 됐어요.
예. 예, 대기 중입니다.
다크님은
예, 대기 중입니다.
난 무사 입구 쪽에서 대기.
예, 대기 중입니다.
무사가 2배 이상 많죠? 마구간.
여기 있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또 찾으셨어요? 여기 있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최신 게임 하다가 이거 해가지고 좀 프레임이 떨어져 보이는 건가?
예.
아, 근데 이 무사를 따라오고 있는 복숭아군의 무사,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고구려 막루가 좀 성능이 그닥이라 몰고 오면 좀 낭패가 될 수 있긴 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경당에서 지금 하나는 화살, 하나는 무사, 마법관은 지금 완성 안 됐고요. 회의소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광개토 대왕도 지금 못 찍었어요. 마법관 하나 더 늘려줍니다.
예.
가운데서 일단 무사 하나 뺑뺑이. 그러면서 개마무사.
또 찾으셨어요? 말씀하세요. 예, 예, 대기 중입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아직까지는 복숭아군님은 테크가 전혀 올라오진 않고요. 오히려 테크는 다크님이 좀 더 빨라요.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하지만 병력 자체는 복숭아군님이 더 많다는 거. 마법관 올라갑니다.
말씀하세요.
지금 자원도 지금 제철소 다크님이 좀 더 캤고요.
말씀하세요.
근데 주변에 왔다 갔다 그러긴 하는데 이제는 병력이 역전이 됐거든요.
여기 있습니다. 예.
전비도 지금 100이 더 높고,
예. 여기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장수만 하나 광개토 대왕만 나온다면 해볼만한, 바로 쳐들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전력이고요. 마법관 두 개 동시에. 그래서 회의소가 놀고 있는 게 약간 크네요.
여기 있습니다.
무사들도 지금 여기저기 퍼져 있어가지고
예, 대기 중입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한계라서 어쩔 수 없긴 해요.
또 찾으셨어요? 또 찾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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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중입니다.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일꾼 앞마당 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또 찾으셨어요? 여기 있습니다.
본진에 있던 무사들도 끌고 오는데 많거든요. 지금 가면 안 되는데.
예, 예.
아, 거기다가 싸움도 잘못 걸었어요.
여기 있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 지금 개마무사 지금 쭉쭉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 있습니다.
복숭아군의 무사 전멸했고요. 이것도 컨트롤 해서 안 하면은
여기 있습니다.
해서 안 하나요? 아, 그냥 싸우나요?
예, 대기 중입니다.
아, 교전이 들어가는데 개마무사 하나 잡고 장렬히 전사. 이렇게 되면 병력이 전혀 없어요. 복숭아군. 놀고 있다. 지금 세 마리도 지금 여기 껴가지고 거의 각계격파식으로 지금 당하고 있거든요. 회의소. 자, 철수해서 이제
예, 대기 중입니다.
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아직 안 해주고 있고 그냥 건설만 했어요. 그러면서 역러시 가는 다크.
여기 있습니다.
다크 맞지?
예.
아, 세 마리 또 겨우 하는데, 아, 이렇게 되면 자꾸 잘리죠?
대기 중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그나마 일단 병력도 기사술 개발, 궁기병 이걸 뽑겠다는 건데 지금 좀 많이 늦지 않았을까 싶어요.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대기 중입니다.
분명 아까 쌍화살을 연구를 하고 있는 건 알겠는데 지금 이 정도의 병력을 막을 만한
여기 있습니다.
복숭아군의 전력이 좀 약하죠? 독화살도 지금 업그레이드가 됐을지 안 됐을지도 모르겠고요. 놀고 있네.
땔감이 떨어졌나요? 여기 있습니다.
아, 교전 들어가는 다크.
여기 있습니다. 네.
다크의 무사.
여기 있습니다.
이게 병력이 바로 앞에 있어서 충원 속도는 빠른데 병력의 숫자 자체가
네, 대기 중입니다. 있습니다.
좀 질이 틀리거든요. 병력의 질이. 궁기병 나와 있고요. 쌍화살.
여기 있습니다.
아니, 독화살은 연구가 안 된 것 같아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아, 이거 궁기병 비싼 건데.
명령을 기다립니다. 예.
그래도 화살이, 천신은 화살이 비싼, 센 유닛이다 보니까
예, 대기 중입니다.
그 많던
예.
다크의 고구려군도 지금 거의 전멸했고요. 근데 추가 병력 개마무사. 독화살이 달고 있었으면 막았을 것 같은데 독화살 업그레이드 안 돼 있어서 힘들고요. 지금 그리고 궁기병 숫자도 지금 적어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아, 아까 전에 그 무사 있던 것도 각개격파 당해가지고 그게 아마 그거 좀 아껴서 본진에서 수비를 했으면은 막았을 것 같은데 부랴부랴 지금 막루를 좀 받고 있긴 하지만 늦었어요. 그만큼 또 나오거든요. 마법관 총 4개까지 늘려놨고 장수는 전혀 업그레이드 안 돼 있고요.
네, 대기 중입니다.
일단 군기병 하나 나와 있는데
명령을 기다립니다.
여기다 망을 터졌죠? 아, 아까 잡은 만큼의 개마무사가 또 올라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어떻게든 맞긴 해요. 역시 화살이 세, 천신은.
명령을 기다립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피통이 유저 패치는
예.
근접 유닛이 체력이 한 2배가 돼가지고 잘 안 죽는데, 바닐라 버전은
예, 대기 중입니다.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근접 유닛이 바보예요.
예, 여기 있습니다.
그 독화살이면 한 몇 방이 픽픽 쓰러지거든요. 어떻게든 막았습니다. 게임이 끝날 줄 알았는데
여기 있습니다.
두 분 다 지금 장수가 없어가지고, 장수가 있으면 좀 더 깔끔하게 막혔거나 아니면 또 깔끔하게 뚫었을 듯 하지만 두 분 다 지금 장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막았어요.
여기 있습니다.
하지만 전비차가 비슷하네? 회의소 하나 더 늘리고요. 아, 동검 제작 지금 눌렀습니다. 지금 테마가 다크님은 지금 개마무사 위주고요.
말씀하세요.
그에 반해 지금 복숭아군은 궁기병 마법관 하나 늘려주고, 근데 돈이 없습니다 지금. 복숭아군님이 원체 지금 일꾼이 적어가지고 그에 반해 지금 다크님은 멀티까지 깠고요. 그래도 궁기병이 OP라서 싸우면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홈 어드밴티지라고 하나? 병력 충원도 빠르고, 거기다가 무사가 또 빌탐이 은근 짧거든요.
또 찾으셨어요? 네, 대기 중입니다.
무사를 던져주고 궁기병이 뒤에서 써제키면 막을 수는 있습니다. 마법관 4개까지 늘리는 복숭아. 동검 제작 끝났고요. 그래 개마무사 좀 많습니다. 근데 바닐라 버전의 개마무사는 약했던 것 같은데. 목이 잡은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시장 위치가 좀 약간 안 좋아요.
아, 다시 한번 개마무사 이끌고 올라가는 다크. 이쯤 되면 슬슬 장수를 좀 한 마리 정도라도 좀 찍어내야 되는데 아직 안 찍고 계시고, 철검 업그레이드 거의 다 완성됐어요. 독화살이
땔감이 떨어졌나요?
한 반 정도 됐고,
말씀하세요. 네, 대기 중입니다.
군기병이랑 개마무사 좀 섞어서 지금 생산하고 있고요. 일단 중앙에서 대기 소강 상태 좀 이어지고, 제철소 전차 계열까지. 전차가 이게 메카닉 판정이긴 한데 독화살의 무용지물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무사가 상당히 많아요.
네.
쌀이 별로 없어서 슬슬 멀티를 하셔야 되는데 멀티는 아직 안 하고 계시고요. 전비는 반 정도 찬 것 같은데
네, 대기 중입니다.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네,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거의 한 두 부대쯤, 세 부대쯤 안 되는 것 같은데
무엇을 할까요? 여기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개마무사 업그레이드, 방업 업그레이드 안 하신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이속일 테고 이걸 해야지 이제 방어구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거든요. 전차병도 지금 생산하고 있고요. 유닛을 좀 다양하게 사용하시는데 장수는 전혀 고려를 안 하고 계십니다. 제철소
말씀하세요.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또 찾으셨어요?
불화살까지 제철소 2개 올라가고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말씀하세요.
전비는 1000이 넘겼고 아직 800대.
네, 대기 중입니다.
개마무사로만 들어가기 약간 힘들 거예요.
제가 필요하십니까?
아직까지 방업은 안 된 것 같고요. 갈로나
제가 필요하십니까?
사당인가 사원 올려가지고 도림이라 좀 찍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 안 보이고 있고, 개마무사 이거 갈무리 잘해야 됩니다. 아, 이렇게 일렬로 가면 안 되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무사 좀 달라붙고 독화살까지 꼈으니까, 아, 이렇게 되면 개마무사 이 비싼 거 힘도 못 써요. 지금 녹아내리고 있고요. 아, 일방적인 거의 학살의 수준.
네, 대기 중입니다.
그 많던 개마무사 지금 다 녹아내리고 있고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아, 그 별 피해 없이 막아내고 있는 복숭아의 고구려군. 반면에 지금 모든 병력 쏟아 부었는데 속도가 전혀 없죠? 아, 이렇게 되면 역러시죠?
네, 대기 중입니다.
전미도 역전됐고요.
무엇을 할까요?
제철소는 3개인데 아직 돌아오진 않고.
땔감이 떨어졌나요?
아, 글쎄요. 이거 망루 2개 가지고 막을 수가 있을까요?
여기 있습니다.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아, 이분도 그냥 어택당인데 갈무리를 해서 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지금.
명령을 기다립니다. 네, 무엇을 할까요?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지금 독화살을 달고 있기 때문에 개마무사가 좀 녹고 있어요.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네, 무엇을 할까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일단 뒤에 있는 전차병도 좀 끌고 오고 있고, 마찬가지로 군기병, 쌍화살, 아직 화살 업그레이드 안 하고 계시고요. 그래도 지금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병력이,
여기 있습니다.
아, 다크님의 병력이 다 녹아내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벌써 추가 병력 내려오고 있고, 아, 불화살로 바꿨고요. 물고 있네. 다크님 GG. 복숭아군 승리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명령을 기다립니다.